가봐, 올라가. 올라가, 삼 분에 빨리. 원민, 원민이 올라가라고. 신바람 나게. 빨리, 거기서. 어치, 신바람 나게. 신바람 나게. 인사하고, 인사하고, 인사하고. 빨리. 여기다, 여기다, 인사하고. 그렇게. 돌아. 신나게, 신나게, 신나게. 더. 꽉 좀 두 손.
앞에 나오셔서 춤추셔도 됩니다.
미나, 원민, 올라가, 올라가. 미나, 올라가. 저기 옆에 가. 전 옆에 가, 빨리. 저 옆에 가, 옆에. 더 가. 더 뒤로 가. 더 뒤로.
인사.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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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오케이.
우리는 저 마이크가 지금 준비 못되니까 여기 올라오셔갖고 약간, 아, 거기 계시면 거기. 인사드리고 먼저 가시겠대요.
안녕하세요, 어머님, 아버님. 국회의원 노웅래입니다. 인사드립니다. 이거 오늘 오월 팔일 날 하셔야 되는데, 우리 세정협의회에서 이제 저 오늘 날짜를 이렇게 맞췄나 봐요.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저 오늘 맛있게 마음 다 내려놓으시고 잡수시라고 오늘 좋은 자리 했습니다. 우리 세정협의회 저 김철웅 회장님 저기 앉아 계신데 좀 일어나세요. 우리 저 세무서장님이랑 좋은 자리 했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이렇게 좋은 날. 예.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하지 말고 일 년에 삼백칠십오 번 해달라고 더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예. 예, 어르신들 앞에 늘 저 백 살 사셔야 되는데요. 건강하게 백 살 사셔야 됩니다. 그래서 건강하지 않으면 백 살 사셔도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건강하게 백 살 사시도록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어려운 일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달려가서 힘이 되고, 제 부모님처럼, 제 부모님도 아버님은 삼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. 늘 제 부모님처럼 모시고 할 테니까 오늘 즐거운 자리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. 제가 저 큰 절 한번 올리고 갈게요. 예. 이제 우리 마포의 아들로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모시는 마음으로 큰 절 한번 올릴게요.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건강하세요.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노웅래 국회의원님, 예, 고맙습니다. 자, 우리 백정배 사장님 이제 그만하시군요. 네.